서윤이 뭐 만들어요?
이렇게.
케이크 누구 줄 건데?
언니.
<laughs> 근데 서윤아, 재료 먼저 알려줘야죠. 이거는 뭐예요?
밀가루.
음, 이거는?
몰라.
<laughs> 여기다 놓고 노른자는 해서 노른자만 여기다가 숑! 또 깨주세요. Oh yeah. 오! 이십팔.
맛있게 되고 있죠?
맛있게 되고 있어. 이제 서연아, 요 흰자를 기계로 머랭을 쳐야 된대. 이거를 여기다가
콩이 나오냐, 콩 나오네요.
서연아, 근데 왠지 그릇이 좀 작아 보여. 좀 큰 데로 옮겨. 기다려봐, 서연아.
어?
앵글을 조금씩 바꿔줘야 될 것 같아.
그렇긴 한데 저거는 서연아, 그거 거기다 아, 망했다.
어?
너 나중에 케이크에 딸기 올릴 때 여기다 서윤이가 딸기 좀 올려줘.
시끄러.
콩 하고 올려줘. 서윤이가. 응. 콩 또? 이게 뭐야? 만든 건가? <laughs> 콩 이렇게.
한 개 먹어.
<laughs> 와, 생크림. 음. 서윤아 맛있어? 역시 어렵다. 서윤이 옆에서
아니 내려갈 거야. 아니 내려갈 거야.
어, 내려가. 아빠, 예. 안녕해. <laughs>
아니 뭔가.
아, 응가해.